여레 진짜. a 안녕하세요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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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, 네, 네. 네 여기 한번 볼게요. 리 한번 해주세요 준비하신 볼이 있으면 그것도 한번 주세요. 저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골고루 좀 봐주세요. 왼쪽도 하트 한번 할게요. 가운데도 하트 한번 더 할게요. 멀리 한번 볼게요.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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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네, 끝까지 끝까지 대 한번 볼래 요가나 네,